여러분, 재건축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, 5개 단지는 조합을 먼저 설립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여기에는 지금 그 제일 중요한 게 개발 피해, 단순한 개발 피해가 아니라 이것이 재건축과 연결되고 결론은 그것이 주민들의 그 추가 분담금과 연결된 부분이에요. 5개 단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마산 그 채석장 절개지를 끼고 아래에 있으면서 천마산에서 내려오는 빗물 유입의 영향을 엄청 받아요. 그것이 기존의 아파트랑 또 새로 분양을 해서 입주 신축을 했을 때 그 영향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저희 그 아파트에 뭐가 있는지 아시죠? 고압선이 있고 그 고압선이 이제 지중화로 동우 2차 아파트 지금 공용도로 108동과 그 포레나를 사이로 해서 공용도로 해가지고 지중화 지금 저 밑에까지 내려가 있잖아요. 이게 34만 5천 볼트입니다. 그것이 이제 땅에 매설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그 천마산 절개지 채석장으로 사용했다가 저것이 이제 나름대로 채석장이 끝나고 나서는 저렇게 방치된 상태에서 한성 아파트를 중심으로 그 뒤쪽으로 낙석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계속 지금 발생하고 있고, 그 루원시티가 2003년도에 이쪽 일대가 도시개발하면서 지금 뭐 2호선 지하철 그 전철 공사의 암반 발파와 또 지금 7호선 암반도 발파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영향 안 맞는다고 영향 안 받을 수가 없죠. 또 하나는 그 우리 5개 단지 그 이 아래 밑으로 루원 포레나 바로 우리 옆에 있잖아요. 루원 포레나도 지금 29층 신축을 하면서 또 그 암이 나와가지고 다이너마이트 발파를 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천마산 이 절개지에 대한 영향, 그 안전에 대해서 아주 깊숙하게 위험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해마다 이제 계속적인 그 소위 말해서 빗물 유입으로 인해서 침수가 일어났는데 작년에, 그러니까 올해 8월 달에 침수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저희 아파트 정문에 싱크홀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개보수를 했고, 올해는 진짜 그 한성 나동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천마산 절개지에서 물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쪽에 1층 지하라고 해야 되나, 그쪽 창고가 지금 다 물로 차서 그 오랫동안 소중하게 간직했던 주민들의 그런 그 소중한 물건들, 그런 물건들이 지금 다 젖어서 어떻게 폐기 처리 못하고 그냥 방치되어 있는 상태고, 저희 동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놀이터가 싱크홀로